자, HLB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의도 승부사입니다. 자, 에이치엘비가 수급이 좀 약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더 거래량이 줄면서 약간의 좀 조정, 조정 어제 상승폭을 좀 일부 반납하는 모습을 좀 보였죠. 박스권은 쉽사리 돌파를 못하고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를 계속 하고 있죠. 계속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포기하고 가시는 분은 없으시겠죠. 저와 함께 HLB 하고 계신 분들은 저점에서 잘 타점을 잡아서 가져왔기 때문에 뭐 큰 상관은 없으시겠지만 또 빠르게 상승을 또 원한다, 아니면 또 여기 위에서 고점에서 좀 들어가신 분들은 좀 걱정이 많으실 텐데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 이제 이벤트들이 임박을 했기 때문에 다소간의 등락은 있겠지만은 그래도 팔만 오천 원 흐름을 지켜주면서 움직일 수 있고, 다시 한번 거래량이 순식간에 이슈가 터지면서 나오면서 단번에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니까 우리가 집중을 해서 봐야 된다. 자, 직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어요. 자, 요번 주 이제 선물 옵션 동시 만기가 있고 또 씨피아이 그리고 추석에 대비해서 현금을 찾으시는 분들, 매도하는 분들이 나오기 때문에 주가가 수요일 정도까지, 수요일 목요일까지는 조금 흔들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등락을 주고서 그 대신 이벤트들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보고서 그 다음에 잘 대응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오르는 경우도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유롭게 힘을 비축하는 단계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추세는 계속 상승으로 이어지는 추세를 가져가고 있으니까 오늘 흔들림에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일일일비 하지 마셔라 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우리 FDA 재신청 부분 일단 언론에서는 이제 이십 일 전까지 제출을 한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추석 연휴를 제외하면은 네, 이 이십 일 전이라고 하면은 이제 오 거래일도 남지 않았다 보시면 되는데, 와, 그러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도 생각하실 수 있는 부분, 얘기하실 수 있는 부분 맞습니다. 다만 시장이 아직 잘 못 도와주고 있죠. 이 추석을 앞두고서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추석 전에 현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매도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매도를 언제까지 해야 된다? 수요일, 수요일까지. 그래서 수요일 정도까지도 변동성을 가져갈 수 있다. 자, 그리고 수요일 날 밤에 뭐가 있죠? 네, 미국 씨피아이 발표가 있죠. 그리고 목요일 이제 선물 옵션 동시 만기가 있기 때문에 네, 변동성이 커질 거예요. 자, 그렇지만 요번 이제 주말부터 ESMO 유럽 종양학회가 있죠. 여기서 이제 기존의 간암 부분 오에스 업데이트와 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파이프라인에 대한 발표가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이제 수요일이나 목요일 정도까지는 좀 다지는 구간이 나지, 나올 수 있어요. 그 대신 이제 이 FDA 재신청 부분이 임박하고 또 이에스엠오가 임박을 했기 때문에 언제든지 수급만 들어오면 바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파는 게 아니라 지금은 기다려야 되는 단계. 어떻게 보면 눌리면 한 번 더, 조금 더 담아도 나쁘진 않다라는 자리. 그래서 불안해할 필요는 없다. 기존에도 항상 여기서, 네, 여기 저점에서 이제 올라올 때 여기서 부분에서 말씀드려서 크게 수익 내고 다시 저점에서 잡아서 여기서 매도하고 다시 눌림목에서 잡아서 눌림 자리 잡고 올라오는 거 보고서 자리 잡고 바로 상승 나오고, 네, 그리고 또 여기 눌리면서 받고 어떻게 됐어요? 구만 육천오백 원 이상 돌파를 못하면 일단 수익 챙기고 눌림에서 잡아가자라고 미리 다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죠. 이처럼 주식 사고 팔고만 잘해도 그냥 갖고 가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어요. 결국에 급한 거는 고점에서 산 사람들이 급한 거지, 제가 영상에서 남긴 대로 그리고 또 문자 보내드리는 부분에서 천천히 분할로 매수하셨던 분들은 여유롭게 지금 수익 중으로 가져가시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문자로 네, 좋은 타점 실시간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거 같이 함께 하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일칠팔 구이이오로 에이치엘비라고 어, 문자 보내주시면 타점 및 대응 전략 정보 등을 실시간 챙겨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신청하셔서 같이 백 퍼센트 무료니까 좋은 정보 받아가셔서 좋은 수익 같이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에이치엘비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될지, 단기적인 목표가를 어떻게 세워야 될지, 그리고 중장기적인 흐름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체크해 볼, 볼 텐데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투자에 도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숫자 칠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의 문자를 아침 장 시작 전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팔월 이십칠일 날 이렇게 행운의 번호 숫자 칠이라고 문자를 쓰셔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한 후 다음날 팔월 이십팔일 무료 단기 종목입니다 라고 하고 대봉 엘에스를 추천드렸죠. 비만 치료제 및 화장품 관련 친환경 바이오 화장품 원료 실적 증가 모멘텀과 함께 단기적 반등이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정확하게 매수 가격으로 만 이천이백 원 이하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니까 애매하게 뭐 시초가에 매수하세요, 아니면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하세요 이런 게 아니라 정확하게 만 이천이백 원 이하라고 가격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날 대봉 엘에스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지금 차트 보면 아시겠지만 대봉 엘에스가 큰 상승이 나오면서 만 오천육백오십 원 상한가에 들어가서 딱 잠겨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오늘 근데 시가와 저가가 만 이천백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공략드린 가격 만 이천이백 원 이하라고 말씀드려서 그 전에 매수대기 걸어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다 매수 체결이 되셨겠죠. 자, 그러고 나서 오늘 상한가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제 문자 받아보시고 또 저를 믿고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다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나셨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 보면은요, 제가 여기 이렇게 목표가로 당일 십 퍼센트 이상 시 수익 매도하라고 말씀드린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분처럼 단기 대응이 가능한 종목을 장 시작 전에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일칠팔 구이이오로 이분처럼 이렇게 행운의 숫자 칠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를 받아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종목명과 매수 가격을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따라하시기에는 특별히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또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또 이렇게 좋은 수익이 나시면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시죠? 그럼 그 기분 좋아진 상태로 제 영상에 다시 한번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채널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되고 또 제가 유튜버로서 성공하는데도 큰 힘이 되기 때문에 문자 받으시고 또 실제로 수익 내신 다음에 잊지 말고 꼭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보내드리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당일 단기 종목들만 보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서 미수를 쓰신다든가 아니면 신용을 쓰셔서 매매하시지 말고 그날 그날 그냥 용돈벌이 또는 일당벌이 정도 수익을 본다라고 생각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큰 문제 없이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자, 우리 에이치엘비가 이제 이 아이알에서 아쉽게도 네, 구월에 재신청 오에스 이십삼 점 팔 개월 오에스 업데이트 자료를 제출한다고 구월달에 얘기를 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기간, 시간의 여유가 필요하게 돼버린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작전 세력들은 올릴 이유가 전혀 없어요. 왜냐, 구월달이라고 명시를 발표를 했으니까, 에이치엘비에서 발표를 했으니까, 자, 그 기간만큼 어떻게 앞전에 있던 물량들에 대한 매집을 가격을 낮춰서 당연히 매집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시간이 임박했기 때문에 진짜 이제는 언제든 급등을 나올 수 있는, 조만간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클래스 원일 경우 이제 육십 일, 육십 일, 이 개월이죠. 이 months. 그렇기 때문에 이제 클래스 원일 경우 이제 승인 발표 부분이 십일월에 예정이고, 클래스 투일 경우에는 백팔십 일, 네, 육 months입니다. 육 개월이기 때문에 이거에 따라서 또 주가의 흐름은 많이 달라질 거예요. 일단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클래스 투일 경우에는 급등했다가 상승 살짝 눌렸다가 그러고서 차츰차츰 승인이 기대감이 갖게 되면서 올라갈 거고, 클래스 투일 경우에는 기간이 길죠. 백팔십 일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폭발적으로 보였다가 물량을 털어내고 다시 실현하겠죠, 작전 세력이. 그리고 충분히 눌린 다음에 다시 천천히 올라갈 거예요. 기간이 좀 길, 길어지죠, 이 기간보다. 왜냐? 이 승인 결과 발표가 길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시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자, 근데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건 Type A 미팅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이때 에프디에이에서 특별하게 수정 보완사항 없으니까 빨리 서류 재신청 서류 제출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러면서 이십삼 점 팔 개월 오에스 업데이트 데이터를 제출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아마 클래스 원 받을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더 기대감이 생기는 거죠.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 그럼 빨리빨리 가야 되잖아, 주가가 빨리 상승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어느 정도 기다림이 필요하다. 왜냐? 누구나 다 아는 재료예요. 누구나 신청 들어가면은 급등 나올 거 알고, 그 다음에 승인 받으면 주가 더 상승할 걸 알고 있어요. 자, 근데 작전 세력들은 거래량이 지금 없잖아요. 거래량이 흔들어도 크게 나오지 않고, 밑으로 흔들어도 크게 나오지 않고, 올려도 크게 수, 수급들이 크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박스권에서 힘들게 하는 거죠. 야, 도대체 언제 가는 거야? 여러분 생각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언제 가는 거야? 지겨워. 어, 나는 고점에 사서 손실이야. 그냥 팔까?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왜냐? 다른 종목들은 펑펑 잘 오르니까. 자, 이런 종목들은 아까 얘기했던 단기 종목, 제가 아까 설명드린 단기 종목으로 수익을 내면서 이 수익금으로 천천히 계속 밑에서 빠지면 잡고, 올라가면 기다렸다가 또 빠지면 잡고, 뭐 단기적으로 대응하실 분은 이렇게 대응하셔도 상관없다고 말씀드렸어요. 구만 원 넘어가면 일부 팔고 다시 또 내려오면 또 잡고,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겠지만 항상 다 팔면 안 된다. 이제는 좀 긴장감을 갖고 이슈를 기다려야 된다. 자, 에프디에이 승인회 같은 경우에는, 아니 재신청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십 일 전이기 때문에 이미 얘기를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만 다 바라보고 있어요. 근데 이런 생각도 해야죠. 어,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돼? 기대감을 더 떨어뜨린 후에 급등의 신호를 보낼 수 있다. 거래량이 터지면서. 자, 그게 이제 이번 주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 이에서도 결과 발표를 하기 때문에 우리 에이치엘비는 빅파마랑은 상관없죠. 직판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기술 이전, 뭐 라이센스 아웃도 아니기 때문에 더 힘든 길을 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우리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 좋은 상승의 수익 충분히 가져올 수 있고, 좀 구만 원 부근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위로 좀 자리를 잡고서 버텨줘야 되는데 그거를 좀 버티지 못하고 결국에는 오늘도 좀 미끄러지는 모습인데, 우리가 체크해야 될 거는 팔만 오천 원 언저리 부근을 다시 한번 지켜주는지, 지금 이십일선과 오일선 언저리 부근을 계속 걸치면서 가고 있는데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이렇게 하면서 계속 이격도 줄이면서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저점도 높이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제는 폭발할 시점이 얼마 남지 않았다. 자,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될 거는, 자, 재신청 부분에 이슈가 있으면 폭발적인 상승이 한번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뭐죠? 이 재신청에 대한 재료는 단기적 재료 소멸, 소멸이기 때문에 누를 수 있다. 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 그 다음부터는 이제 승인에 대한 기대감, 그 부분으로 다시 한번 상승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승인을 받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그 기대감, 이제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어지는 거고, 또 일단 승인을 받았다면은 이 FDA 승인을 받았다는 거에 대한 엄청난 힘이죠. 그리고 이 간암 신약에 대해서 통과됐다는 거에 대한 부분과 함께 이 병행요법에 대해서 확장성, 다른 암에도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것들, 다른 암에서도 더 플러스 될 수 있는 실적에 대한 플러스 될 수 있는 부분과 함께 이 FDA 승인을 받게 되면 추가적으로 다른 암들도 승인이 쉬워진다. 왜냐? 이 승인을 받았다는 거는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이 병행요법이 치료에 확정 판결을 받은 거기 때문에, 자, 우리 지금 좀 변동성이 있더라도 조금 더 보시면서 또 조만간 급등 나올 부분에 한번 체크를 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계속 또 영상 이어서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주가 체크하면서 또 영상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여의도 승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